어, 카페 이에 그 경매사 이 차입니다. 이 차 모의 경매입니다. 어, 팔십칠 회인데 카페 이를 하겠습니다. 어제 제가 지금 홍성에 이제 경매 배우러 갔, 갔거든요. 홍성 법원에 가지고 지금 배당금 하는 거 이렇게 배우, 배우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. 홍성시장 오일장이니까 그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홍성에 가니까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. 한번 보세요. 네, 조한문인가 그럴 겁니다. 조양문, 조양문. 이게 로타리던데 진짜 옛날에 홍성은 대단한 도시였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, 모의경매, 산지경매사, 자로, 산지경매사, 손평사, 자로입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에 어, 삼 회부터 팔 회까지는 일 번에 있고 이 회, 일, 이 회는 뒤에 있습니다. 그죠? 뒤에 있죠. 이 회. 그죠? 자, 이 회 들어갔습니다. 자, 이거는 바로 또 올릴 거니까 저도 시험 요번에 봅니다. 시월 이십사일 날 보기 때문에 어, 요번에 이제 되고 나면 내년에는 첨가물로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생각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렇지만 어, 이 차 경매를 또 시험을 같이 보는 입장이니까 반드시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전자식 모의경매는 응찰은 키보드, 마우스로 사용합니다. 수지식은 안한다 이렇게 합니다. 시작. 고등어 부산 김창경 품목 고등어 등급 특품 단위 삼 킬로그램 수량 백오십 킬로그램 삼만 이천 원 내진가 삼만 이천 원 하이어 삼만 삼천육백 원 삼만 삼천육백 원 이십삼 번 중도민 낙찰. 넙치 경남 마산 전태식 품목 넙치 등급 상품 단위 마리 수량 백 마리 내정가 사만 오천육백 원 하이어 사만 오천육백 유찰 에프 십입니다. 멍게 동해 최수호 품목 우렁생이 등급 상품 단위 일 킬로그램 수량 백오십 킬로그램 내정가 만 오천 원 하이어 만 오천 원 만 오천구백 원 팔십구 번 중도민 낙찰. 멍게 어, 전남 통영 출하자 홍성이 품목 우렁생이 등급 상 단위 일 킬로그램 수량 백 킬로그램 내정가 이만 원 하이어 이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낙찰. 아, 늦었죠. 제가 지금 헷갈려 버린 거예요. 그죠? 짧은 시간에. 아, 계속 헷갈립니다. 그, 낮, 낮은 숫자는 있잖아요. 이 더 숫자가 높은 게 없나 해가지고 계속 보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다시 가볼게요.
이만 원인데 멍게, 멍게가 두 개 있으니까 또 헷갈린 게도 있었고, 자, 이만 원인데 사, 이, 이, 일, 오잖아요. 그럼 이만 오천 원. 오 보니까 육인가 또 육이나 찾아보는 거예요. 그죠? 칠이나 보고. 헷갈립니다. 그러니까 늦어버렸어요. 낙찰 못했습니다. 그러면 감점이 됩니다. 또 멍게지만 구가 제일 높죠. 얘는 구 놓으면 대상 볼 별로 없습니다. 만 오천구백 원. 팔십구 번 중도매 낙찰. 강어 사만 오천육백 원보다 높은 게 없죠. 그러면 유찰 에프 십일을 유지입니다. 자판기로. 고등어 파상 물결이 있죠. 고등어죠. 그러고 나서 삼만 이천 원이니까 삼만 삼천백 원, 삼만 삼천육백 원, 삼만 삼천육백 원, 이십삼 번 중도매 낙찰 예, 됩니다. 아, 제가 <clears throat> 실수했으니까 다시 합니다. 시작. 고등어 생산지 부산 출하자 김창경 품목 고등어 등급 특품 단위 삼 킬로그램 수량 백오십 킬로그램 내진가 삼만 이천 원 하이어 삼만 이천 삼만 삼천육백 원 이십삼 번 중도매 낙찰. 강어 경남 마산 전태식 품목 강어 등급 상품 단위 마리 수량 백 마리 내진가 사만 오천육백 원 하이어 사만 오천육백 유찰 에프 십이 누질했습니다. 자, 자판기 사용 안 합니다. 수지식은. 멍게, 동해, 채수어, 품목, 우렁생이, 등급, 상품, 단위 일 킬로그램, 수량 백오십 킬로그램, 내진가 만 오천 원, 하이어 만 오천, 만 오천구백 원, 팔십구 번 중도매 낙찰. 멍게, 전남 통영, 출하자, 홍성이, 품목, 우렁생이, 등급, 상, 단위 일 킬로그램, 수량 백 킬로그램, 내진가 이만 원, 하이어 이만, 이만 오천 원, 구십사 번 중도매 낙찰. 예, 이렇게 됐습니다. 예, 마칩니다.